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제가 어, 종목을 서칭하던 중에 어, 예전에도 한번 분석을 했던 종목인데 어, 지금 자리가 이쁘게 잡혀 있어서 한번 다시 한번 지금 한 상황에서 분석을 재차 해볼까 합니다. 어, 형지엘리트라는 종목이고요. 어, 이 종목을 보시면은 지금 일봉상에서 어, 지금 여기서 여기 매물대 보이시죠? 강한 매물대를 쌓고 난 이후에 여기서 장기적으로 하락 추세를 이어오다가 여기서 횡보권, 여기서 약 일 년 정도 횡보권 박스권에서 여기서 짧은 매집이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. 밑에 거래량 체크하시면은 이렇게 짧게 짧게 해서 한 번, 두 번, 한 삼 파동이 이렇게 들어온 상태고요. 요 정도 박스 매집이면은 여기서 적어도 아, 위로 한 백오십 퍼센트까지 파동을 돌려낼 수 있는 힘은 모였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여기가, 어, 강한 매물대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요 정도 일 년치 매물이면은 여기는 이 파동을 여기서 상방으로 해서 요 저항, 여기 저항 라인 앞천까지 해서 한 삼천팔백 원 라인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보고요. 그래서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요 매집 파동을 보시면은 여기서 짧게 올렸다가 내리고 다시 올렸다가 내리고, 그래서 요 파동이 한 대략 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파동들인데, 어쨌든 이 정도의 파동 힘을 가졌다는 거는 절대 개미들이 할 수 없는 파동이고요. 무조건 세력들이 할 수 있는 파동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흐름을 잘 포착을 해서, 어, 타점을 잡고 그 다음에 이 힘의 흐름을 읽어서, 어, 파동의 대칭이나 힘의 크기만큼 매도 타점을 노려서, 어, 그런 식으로 공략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다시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여기서 요 박스권을 이어던 이 구간에 대한 여기 있는 이 어떤 박스 횡보권 흐름이 여기서 보시면은 최근에 강하게 위로 한번 파동을 끌어올렸거든요. 하지만 아직 돌파는 하지 못한 흐름이고요. 다시 여기서 짧은 여기 바닥을 그리고요. 요 지금 바닥 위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. 만약에 여기서 이번 파동에서 이 파동을 아마 여기 있는 상단 저항 박스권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은 이거는 거의 아까 말씀드렸던 삼천팔백 원에서 육백 원 라인 이 정도까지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나오고요. 그래서 저는 일 년치 동안의 어떤 박스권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한 세 번 정도의 매집을 했기 때문에 다음에서 여기 뚫는 이 파동은 반드시 상단권을 반드시 오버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여기서 눌러주는 흐름이 나오고 여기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다가 여기까지 한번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타점도 보시면은, 어, 저희가 항상 매매를 할 때는 시나리오를 정하고 가야 되거든요.
그래서 지금 짧게 보더라도 여기 올린 파동에 대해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옆으로 올라간 파동, 파동의 조정 구간의 길이가 올라간 거리만큼 지금 옆으로 기는 구간이 더 길어졌죠. 그만큼 조정 기간이 더 길게 좋고요. 그러므로 지금 여기 내려오던 이 수렴에서의 조정 기간이 여기 지금 뚫어 올린 거 보이시죠? 그렇기 때문에 어떤 추세에 대한 변곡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를 단기적 스윙으로 가져가신다면은 여기 보시면은 천사백 원, 천삼백칠십 원 라인, 천삼백칠십 원 라인이 종가상으로 절대 이탈하면 안 되고요. 여기가 깨지면은 다시 여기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는, 어, 라인이 나오기 때문에 단기적 스윙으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짧게 손절로 잡고요. 그리고 다음 주에 장중에 요 하단 쪽 최대한 손절선과 가까운 라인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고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들고 가시면은 여기는 여기 파동에 대한 요 힘의 대칭이 여기서 나온다고 보고요. 나오게 되면은 한 요 정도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음 아마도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파동의 구간의 길이는 대략적으로 한 천구백삼십 원 정도 라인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단기적 스윙으로 가져가신 분들은 여기 삼천칠백 원 라인 짧게 종가 이탈 손절로 잡고요. 장중 최대한 손절선과 가까운 곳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고 올라가게 되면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노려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로 단기 스윙을 돌려내셔도 되고요. 좀 더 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 하시면은 절대적인 이탈하면 안 되는 지지 라인 구간 여기만큼 요 아래 부분을 이 분할 정도 매수를 진행을 하시고요. 일 분할 요 정도에서 이 분할 진행을 하셔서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보고 올라가면 아까 말씀드렸던 삼천육백 원에서 팔백 원 라인 구간, 강한 여기 저항대 구간 전까지 수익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이런 타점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노릴 수 있는 예상 시-, 어, 타점에 대한 수익률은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자기 포지션을 일단 정하신 다음에 어, 거기에 맞춰서 매도 타점과 그다음 매수, 매수에 대한 분할 타점을 잡으셔가지고 한번 각자 공부를 해보시고요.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어, 일단은 일 년치에 대한 요 박스 여기 매집 구간을 상당히 메리트 있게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강한 저항대 라인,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삼천이백 원에서 최대 한 삼천육백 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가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파동에 대한 어떤 매집에 대한 파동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추세를 변곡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높게 본 편이고요.
그렇기 때문에 저는 형지엘리트 종목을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항상 손익비가 좋고 일봉상에서 어떤 추세 변곡이 있는 자리에서 어, 노린다면은 항상 실패 없는 투자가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타점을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. 각자 한번 눈여겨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는 이런 흐름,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는 요 밑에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 분할 매수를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백오십 퍼센트 구간까지, 여기 라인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이런 시나리오, 네, 이렇게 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.